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루 한 문제 3-11번, 자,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개발행위 허가는 두 문제인데 나누어서 3-11-1-2 이렇게 나눠서 풀게요. 자, 11-1번이 되겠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개발행위를 하려는 경우에, 자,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허가 받는 거 안 받는 거? 안 받는 거. 자, 첫 번째 도시군 계획사업입니다. 여러분, 도시군 계획사업이면 계획은 공적 주체가 수립하잖아요. 그럼 이거 공적 개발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개발행위 허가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에게 허가를 받습니다. 6명을 우리는 6명의 도시의 우두머리 6장 이렇게 공부합니다. 그러면 도시군 계획사업에 따른 개발행위 공적 주체가 시장님한테 가서 허가받을 일이다 아니다? 허가받을 일이 아니죠. 다음 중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거 다음 몇 번? 1번이네요. 도시군 계획사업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자, 건물을 건축하려면 허가를 받고요. 자, 이 공유수면 매립이 뭐죠? 공유수면 매립은 우리가 형질 변경하는 거죠. 형질 변경, 절토, 성토, 정지, 포장 등의 방법으로 토지의 형상을 변경하거나 이런 공유수면을 매립하는 거, 이걸 형질 변경 그럽니다. 그럼 허가를 받아야 되죠. 공작물 설치입니다. 이 공작물을 이렇게 풀어서 표현합니다. 인공을 가하여 제작한 시설물의 설치. 이렇게 나오면, 아, 공작물 설치, 비닐하우스 설치. 자, 이런 공작물 설치는 원칙적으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녹지지역이나 관리지역이나 자연환경 보전지에서, 자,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그랬습니다. 자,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됐죠? 그럼 무슨 말이죠? 울타리 밖에 이런 말인가요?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그랬으니까 울타리 뭐라고요? 밖에 물건을 한 달 이상 쌓아놓는 행위. 울타리 밖에. 자, 울타리 밖에 물건을 한 달 이상 쌓아놓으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자, 농림지역에 물건을 살 때는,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왜 그러면 수시로 물건을 쌌다 뺐다 해야 되는 농사 지려면, 농림지역에 물건 쌀 때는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까지. 그래서 자, 농림지역만 허가 안 받죠? 여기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다음 중 허가를 받지 않는 것은 여기 도시군계 사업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볼게요. 자, 우리 정답은 1번이죠. 도시군 계획사업입니다. 공적개발은 허가사항이다, 아니다? 아니다. 계획은 누가 수립하니까요? 공적 주체가 수립하는 것이므로 허가사항이 아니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도시군 계획 사업 그러면 허가 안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허가는 국가기관에게, 행정청에게 개인이 받는 겁니다. 공적주체가 받는 게 아니고, 허가를 한다는 누가요? 우리가 국가기관에 받는 거라고요. 자, 이때 도시군계획 사업은 도시계획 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을 말합니다. 그러면 요 셋 다 허가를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도 허가받지 아니한다. 도시계획 시설사업도 허가받지 아니한다는 거 이렇게 풀어서 두 번에 나왔으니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림지역의 건축물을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토지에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울타리 바뀌죠? 자, 물건을 한 달 이상 쌓아놓으면 우리가 허가를 받지만 농림지역에서는 수시로 물건을 쌌다 뺐다 해야 되니까 허가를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습니다. 그러나 녹지지역이나 관리지역이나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는 한 달 이상 쌓아놓으면 허가를 받아야 돼요. 누구는 농림지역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조심할 게, 허가상에서 조심할 거, 시험 할 때 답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 도시군 계획사업 계획은 허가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입니다. 농사 짓는 거죠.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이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그 지목 변경이 정과 답사의 변경이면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다시요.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그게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는데 이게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근데 지목이 단순하게 전답사의 변경이면, 농지간의 변경이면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해복구 재난수습은 자, 응급조치, 선조치 후 신고입니다. 선조치 후 신고, 1개월 내 신고입니다. 자, 도시군계획 사업은 공적 주체는 허가 안 받습니다. 경작, 농사짓는 거니까 관대하게 처우하니까 허가 안 받습니다. 지목 변경을 수반하면 받습니다. 근데 그 지목이 전답사의 변경이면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재해복구 재난수습은 응급조치는 선조치 후신고 1개월 신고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논점 중에 하나죠. 야, 이렇게 해서 우리 개발행위 허가사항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